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 헬렌 켈러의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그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수십 년 동안의 삶 속에서 질병과 가난, 사회의 변화, 가정의 어려움, 수많은 고통과 시련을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겨내셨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눈을 뜨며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아이고, 허리가 또 뻐근하네. 오늘은 약속이 있었던가. 그냥 하루가 흘러가겠지. 이런 생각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같은 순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직 숨을 쉬고 있구나. 오늘도 나에게 하루가 주어졌구나. 이 하루를 어떻게 써야 할까? 그 작은 질문 하나가 오늘을 바꾸고 내일을 바꾸고 앞으로의 10년, 20년을 바꿉니다. 50세 이후의 시간은 참 독특합니다. 청춘은 멀리 있고 젊은 날의 열정은 사라진 듯 보입니다. 그러나 그 대신 젊은 사람들은 절대 가질 수 없는 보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험과 지혜입니다. 머리카락의 흰빛은 단순한 세월의 흔적이 아닙니다. 그건 살아낸 세월의 증거이고 이겨낸 날들의 훈장입니다. 주름진 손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손으로 우리는 가정을 지켰고 땀 흘려 일했으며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파울로 코엘료는 말했습니다. 흔적 없는 인생은 없다. 우리가 겪은 모든 경험은 결국 우리의 지혜가 된다. 여러분의 삶은 흔적으로 가득합니다. 그 흔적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내일을 밝혀줄 지혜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10년, 20년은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많으니 이제는 버티며 살아야지. 그러나 아닙니다. 피터 드러커는 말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여러분의 미래는 누군가 대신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창조해야 합니다. 앞으로의 삶은 지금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선택들에 달려 있습니다. 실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70세에 영어 공부를 시작하신 한 어르신이 계십니다. 처음엔 알파벳도 헷갈려 하셨습니다. B와 D의 구분조차 어려워서 손주에게 자꾸 물어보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매일 10분씩 노트에 단어를 쓰고 큰 소리로 읽는 연습을 하셨습니다. 손주에게 발음을 교정받으며 조금씩 배워나갔습니다. 1년 뒤 그분은 손주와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Good morning, grandma, I love you. 그 짧은 대화 하나가 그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이에 영어가 무슨 소용이냐고. 아니야, 나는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는 재미를 느낀다네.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오늘 무엇을 시작하느냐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배우기를 멈추는 순간 우리는 늙기 시작한다. 우리가 책을 펴고 스마트폰을 배우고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는 그 순간 몸은 늙어도 마음은 다시 젊어집니다. 어쩌면 지금은 젊은 시절처럼 빠르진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한 발짝씩 걸어가다 보면 결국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젊음을 다시 경험합니다. 괴테는 말했습니다. 오늘 하는 일들이 내일을 만든다. 여러분, 오늘은 단순히 하루가 흘러가는 날이 아닙니다. 오늘은 새로운 출발선입니다. 숨을 쉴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은 퇴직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은 모았고 집도 장만했는데 정작 내 몸을 돌보지 못했구나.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줄어든 게 가장 큰 아쉬움이다. 여러분, 건강은 나이를 탓하며 미루다 보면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당장 한 숟가락 줄이고 오늘 당장 10분을 걸으십시오. 그 작은 실천이 내일의 후회를 막습니다. 간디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부는 금과 은이 아니라 건강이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가장 큰 재산은 통장 잔고가 아닙니다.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날, 손주와 함께 웃을 수 있는 힘, 아침에 개운하게 눈 뜨는 기쁨. 이것이 바로 최고의 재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평생 일을 하다가 정작 은퇴하고 나니 하루가 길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 순간 말입니다. 그 순간 중요한 건 목표입니다. 작은 목표라도 있어야 합니다. 책 한 권 읽기, 하루 10분 산책하기, 손주에게 편지 쓰기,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어 보내기. 작은 목표가 하루를 움직이고 그 하루가 모여 인생을 다시 빛나게 합니다. 넬슨 만델라는 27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그는 70세가 넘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보여준 건 나이는 장벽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 역시 늦은 나이까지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배울 수 있고 도전할 수 있으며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 작은 다짐을 해 보십시오. 나는 오늘도 새롭게 시작한다. 나는 아직 배울 수 있다. 나는 여전히 도전할 수 있다. 이 다짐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기회가 있고 아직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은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이 단순한 하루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선이 되기를 바랍니다.